야님입니다. 오전 명작 타워 디펜스 솔저 타워. 이번엔 오랜만에 히든 동물이 나왔는데요. 동물 타워는 다양한 동물들이 나오는 타워로 히든 타워니까 당연히 성능이 좋은 편이죠. 히든 좋아요. 자, 그럼 솔저 타워 출발! 일단은 솔타 랜덤. 어? 히든 동물! 오랜만에 히든 나왔네요. 히든 동물 같은 경우 동물농장 좋긴 하지. 너구리 전진 배치해서 좀 깔아주다가 가야겠다. 히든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후반에 좋아요. 후반에. 초반부터 좋은 히든보다는 후반, 중후반부터 좋아지는 게 히든입니다. 왜냐면 데미지 감소 비율이 원래는 모든 대부분 타워들이 데미지 감소 비율이 이렇게 안 낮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18에서 30원짜리 올라가는데 데미지 1 깎이는 거 보이세요? 원래는 이 효율이 이렇게 안 나와요. 한 못해도 한 10% 정도 깎이거나 한 5% 정도는 깎인단 말이에요. 손해가. 데미지 손해 들어가는 게. 여기 보시면은 근데 그렇게 손해가 그렇게 많이 안 깎이죠. 너구리 특히 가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손해가 좀 덜해요. 진화하는데. 보시면은 그래서 개구리 같은 것도 지금 보면은 데미지 그렇게 많이 안 깎이잖아요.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는 좀 깎이긴 합니다. 한 20 정도 깎이는데, 아니 20 정도 깎이는 거 맞아? 120, 10 정도 깎이죠. 그러니까 올라갈수록 그 데미지 깎이는 비율이 줄어들어가지고 그래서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너구리만 그냥 많이 깔다가 달려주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지옥문 열어야 되니까 전진해서 그냥 너구리 많이 깔아줄게요. 초반에는 얘보다 좋은 타워들도 수두룩한데 후반 가면 갈수록 그 value가 확실히 높아진다는 게 태가 나더라고요. 해보면 저도 몰랐는데 초반에는 그래서 히든이 못 달리는 경우도 많은데, 히든도 못 빨리 달리는 애들은 빨리 달립니다. 못 달리는 애들도 많은데 후반 가면 이제 그 데미지 감소되는 게 적어가지고 점점 이제 힘이 많이 붙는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다른 타워들은 후반에는 히든한테 서서히 기죠. 약간 히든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그래도 히든도 상성을 안 타는 건 아닙니다. 저 카오스 혼돈 타워예요. 영웅이랑 헤비 아머에 힘듭니다. 영웅이랑 헤비 아머에 힘들면은 상성상 어디랑 지금 싸우면 힘드냐면은, 지금 일단은 모든 타워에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상성상 밀리는 타워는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영웅이랑 헤비니까 헤비를 잘 잡는 애, 영웅을 잘 잡는 애, 이런 게 있었으면 좀 힘들었을 텐데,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은 보시면 미디움 건물 이런 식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막 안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물론 건물을 잘 잡는 일반이 있어서 헤비 다음에 건물 다음에 영웅이잖아요. 헤비 건물 영웅 요런 타이밍이라서 조금 이제 힘들 수 있는데, 그 건물은 좀만 컨트롤 해주면은 그래도 카오스가 못 잡진 않아가지고 그렇게 힘들진 않을 거예요.
토끼로 바꿔줄게요. 토끼로 이젠 30원짜리 그냥 무지성으로 도배 좀 해도 되는데 이쪽까지 토끼로 그냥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이거 어쨌든 문 여는 게 중요한데 아마 헌트리스도 같이 달릴 거거든요. 문 여는 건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타워들이 지금 저 헌트리스랑 저만 해도 타워가 문을 좀 열기가 나쁘지 않은 타워들이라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상성이 근데 같아서 얘도 관통이잖아요. 관통이 저랑 상성이 비슷해요. 대형이랑 비무장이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형에 같이 약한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조금 상성이 겹치는 부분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잘잘 정리하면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서 90원짜리 하나 더 들어가고 되게 잘 듣죠? 토끼 다음에 개구리, 돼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이제 좀 쌓이니까 그냥 녹습니다 진짜. 근데 이게 골렘이 좀 약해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골렘이 원래 좀 약한 타워거든요. 좀 힘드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헤비냐? 역시 헤비. 헤비라서 조금 상성 타죠. 아무래도 좀 힘듭니다. 그래도 잘 잡고 있어요, 블랙드레이크. 참고로 히든 할 때는 이거 퍼클방이잖아요. 뭐 리포지는 퍼클밖에 안 되니까 퍼클방이니까 나중에 뒤로 빠지면 좋아요. 나중에 이쪽으로 후방 배치를 해서, 그리고 이게 토끼도 전진 배치해서 막 깨는 것도 좀 빡빡하긴 해서 은근히 후방으로 빠질 생각은 할 거예요. 이거 아머슬레어 방어력 깎는 거 들어갔습니다. 초반에 근데 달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 달려야지 나중에 이제 다 문을 제한 시간 동안 이 시간 안에 라운드를 넘어가야 되니까요. 71 기트라이오로서를. <laughs> 근데 얘는 그래도 약간 얘는 괜찮아요. 기뽕하는 좀 사운드가 좀 몇 개 있는데 요런 거 요거 약간 이게 이거 공속도 빨라가지고 이 소리 계속 듣고 있으면은 어지러워요. 하루 종일 저 소리 들어야 된다니까요. 이 사운드가 좀 어지러운 게 몇 개 있어요. 리포지 넘어오고 나서 일단 개구리로 갑니다. 개구리. 팡이팡이 안녕하세요. 시야 좀 살짝 올려줄게요. 110. 약간 좀 더 날카로운 소리보다는 약간 둔탁한 소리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좀 날카로운 듯한 소리가 살짝 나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저도 처음에는 한두 번 들릴 땐 괜찮았는데 계속 듣다 보니까 뭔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차라리 요런 소리. 땅땅땅 약간 이렇게 둔탁한 느낌의 힘이 있고 그런 소리면 괜찮은데 저건 좀 <laughs> 저건 좀. 일단은 212 그린 드래곤 지금 좋고 270원짜리 더 들어갑시다.
필요합니다.
여기 진짜 그 소리 같다. 약간 이제 <laughs> 그 <laughs> 비 올 때 있잖아요. 비 올 때. 비 올 때가 아니고 여름에 이제 개구리들 막 소리 나는 거. <laughs> 개구리 막 소리 나는 그런 소리 같아. 막 사방에서 그냥 곤충 소리 나는 그거. <laughs> 일단은 좋아요. 헌트리스 워든이 잘 달리네요. 역시 워든인가요? 워든 엄청 잘 달리죠 지금. 중사. 나는 병장. 오케이. 워든도 진짜 좋은 타워죠. 크리티컬도 있고 그래가지고 충분히 저렇게 달릴만 합니다. 일단 사정거리가 원래 535짜리잖아요. 500짜리는 딱 3칸까지가 가운데 공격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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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렇게 이제 채우는 거를 제일 이제 중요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쪽을 제일 중요시 생각하고 일단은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채우고 이 개구리를 채우고 나서 돼지를 좀 빨리 갈 건지 아니면 좀 천천히 갈 건지 고민 좀 해볼게요. 돼지를 그냥 빨리 가도 되거든요. 어차피 여유만 되면은 빠르게 돼지 올려서 바로 테크 빠르게 넘어가는 트리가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손해보는 게 좀 적다 보니까 데미지 로스 그런 손해보는 게. 근데 지금 당장 가기엔 좀 어렵습니다. 뭐 개구리 3개 지어놓고 넘어가려면은 비싸다 보니까 빡빡하죠 조금. 헤비 아머 상성이고요. 이게 다른 때 힘든 게 아니고 상성 때 힘들어요. 그렇게 가면 상성 때 힘들어가지고. 근데 타워 그냥 대충 한 이제 돈을 너무 잘 번다, 한 270원 몇 개 들어간다 이러면 그냥 대충 푸티 반푸티 하나 들어가면 돼요, 입구 쪽에. 그러다가 이제 점점 애들이 너무 빨라지네? 뭔가 애들이 너무 빨라지는데? 이 생각 들면 하나 더 왼쪽에 넣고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약간 정해놓는 건 아닌데 한 30 중반쯤을 선호합니다. 타워마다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어떤 스풀 타워들은 좀 더 빨리 넣기도 하거든요. 대충 한 30라운드 중반쯤에 넣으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그 전까지는 잘 막으니까요. 일단 개구리 마무리 해줬고요. 바로 810원짜리 넘어가도 될 것 같거든요. 여유가 있어요. 푸티를 한두 개 더 지은 다음에 바로 넘어가도록 하죠. 일단 여기서 오른쪽에만 지금 슬로우를 걸고 있어요. 푸티가 들어갔잖아요. 여기다 푸티 하나 더 넣으면은 일단은 앞에 나오는 거 슬로우 하나 더 걸어주거든요. 요 정도만 일단 해놓고 슬로우 걸어주는 게 중요한 게, 슬로우 걸어주면은 이제 오른쪽 애들이 슬로우 걸린단 말이에요. 애들이 가는 게 맨 앞에 친구는 이제 이렇게 빨리 와가지고 여기서 빨리 맞아주고, 이 뒤에 있는 친구들은 좀 오랫동안 좀 여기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오랫동안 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라인 정리하는 그게 딱 알맞게 떨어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보시면은 T가 들어가면은 좀 알맞게 좀 잡히는 느낌이죠, 확실히. 그러니까 이제 한 바퀴 돌아야 될 거를 안 돌게 만들어준다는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쾌적하게 잡을 수 있는 거고, 일단 810원짜리 갈 거예요. 이거 헤비 아머라서 이번 당연히 상성이니까 밀립니다. 상성은 근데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상성은 감당이 안 된다. 요렇게 오면은 잡아주면 되고요. 요렇게 잡아줍니다. 440. 바로 여기다가 돼지 갈 준비하면 되겠다. 건물 그 다음도 상성이에요. 영웅 건물 다음에. 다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라이칸스로프 잡아주고, 이 형 뭐 달려서? 오, 워터 엘리멘탈 달려? 하긴 건물을 이었으니까 달릴만 하죠. 뱀파이어. 보라형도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스도 은근히 좋은 타워라서 잘하고 계시네요. 사정을 700짜리. 조금 이거 좀 불편하긴 한데. <laughs> 그건 뭐, 내 건 아니니까. 여기다 일단 치고, 컨트롤 해줍니다. 이거 영웅이에요. 상성이라서 좀 힘듭니다. 예. 상성 컨트롤 해주는 거 중요합니다. 이 슬로우 없었으면 못 잡았겠죠. 아! <laughs> 이거 괜찮아요. 놀라지 말고 여기 침착하게 90원짜리 하나 넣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네, 그 정도면 알아서 잡아요. 90원짜리 데미지가 131이기 때문에 천천히 치면 잡습니다. 진아 여기다 두고 810원짜리 준비해주고. 네, 짠살탕님 안녕하세요. 네, 슬슬 지금 왜 이렇게 못 잡아? 이렇게 막 오랫동안 못 잡는 시간이 나오면은 문 여는 게 좀 아슬할 수 있는데 지금은 괜찮을 겁니다. 오케이. 자, 잡았고요. 810원짜리 들어갑니다. 돼지 들어갑니다. 복덩이 돼지, 황금 돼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동물농장. 이게 이제 돼지가 나왔으니까 이제는 돈이 한 번 첫 번째 돼지 뽑기가 어렵지, 두 번째, 세 번째 돼지 뽑기는 그나마 쉽거든요. 그래가지고 크게 걱정하지 않고 가도 될 것 같고, 아까 전에 조금 흘렸던 게 좀 마음에 걸리죠. 슬로우 하나 더 여기 왼쪽에 늘려줄게요. 50라운드쯤에 슬슬 이제 프로스티 작업을 하면 돼요. 여러 개 넣을 필요는 없고 천천히 준비하면 돼요. 천천히. <laughs> 돼지가 지금 배가 고픈가 봐요. 열심히 때리네요. 일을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반 칸짜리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여기는 타워 들어갈 거죠. 여기도 반푸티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애들만 슬로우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반칸 띄어서 짓는 게 노리는 거죠. 타겟층을. 오른쪽에 있는 애들만 슬로우 걸어줘라 라는 느낌으로. 뒤죽박죽 거는 것보다는 한쪽 라인만 확실히 걸어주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건물 아머. 방금 헤비였는데 생각보다 잘 잡은 거 아닐까요? 이 정도면? 건물 아머도 지금 잘 잡아주고 있고, 다음에 영웅인데 아까보다 훨씬 더 쾌적하게 잡을 거예요. 보시면 알겠지만 보여드릴게요. 프로티가 이렇게 들어가기만 해도 좀 더 쾌적하게 잡아줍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타겟이었죠? 오른쪽 타겟. 오른쪽 애들만 슬로우 걸어줘라. 이거 지나가는 애들. 왜냐면 얘네들 오랫동안 느리게 지나가게 해가지고 딱 잡아주면 좋으니까. 확실히 아까 전보다 쾌적한 모습입니다. 딱 한 마리, 요거 한 마리만 딱 이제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죠? 피가 많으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고, 이제 810원짜리 또 돈이 슬슬 되고 있어요. 그래서 토끼를 팔아줘 810원짜리 하나 넣어줄게요. 돼지. 점점 보면은 이제 워든이 달릴 수도 있겠지만 워든이 달리는 것보다 제가 달리는 비율이 점점 많아질 거예요. 이제 슬슬. 중이었죠? 저는 지금 뭡니까? 상사입니다. 어느새 상사로 따라왔어요. <laughs> 이형, 이형 친 거 나랑 똑같은 건가? 확인해 본 건가? 개귀엽네. <laughs> 이렇게 404, 405. 이거 보면은 반푸티 있잖아요. 보면은 반푸티 여기도 이제 하나 들어가야 돼요. 입구 쪽에 원래 양쪽으로 들어가잖아요. 프로스티. 그래서 이제 슬슬 들어갈 준비합니다. 60라운드쯤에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 반푸티는. 지금은 반푸티를 일부러 완성 안 했던 게 애들이 그렇게 안 빨라요. 근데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빨라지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그냥 이렇게 갔지만 점점 이제 슬로우를 좀 확실하게 잡아줘야 좋거든요. 그래서 슬슬 준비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히든이잖아요. 히든 좀 더 천천히 여유롭게 넣어도 됩니다. 아머슬레이어만 일단 넣어줄게요. 아머슬레이어 방어력을 깎아주는 타워죠. 완성을 다 안 해도 방어력 감소가 되는데 완성시켜줄게요. 건물.
오라 형식이라 완성을 안 해도 바로 들어가요. 원래는. 헤비 아머입니다. 지금 현재까지 보면 상성상 헤비 아머가 계속 힘들었어요. 그래서 헤비 아머 이게 지나갈 때 있잖아요. 돼지 찝어준 다음에 피 많은 애들 있죠. 걔네들만 몇 대 쳐주세요. 그럼 내려올 때 한 마리 요거에 편안하게 잡아주면 될 것 같고, 슬로우가 지금 완전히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죠. 슬슬 여기도 빨라져가지고 푸틸이 이제 확실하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이쯤에 들어가 줄게요. 이 문 나올 때쯤에 저는 거의 넣는 것 같아요. 지옥문 나올 때쯤에. 슬슬 이제 점점 빨라지거든요. 지옥문부터 좀 속도가 많이 빨라지는 게 막 체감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돼지 또 넣을 준비하면 되는데, 룬, 영웅, 상성입니다. 그래도 이 동물 타워가 공속이 빠른 편이라서 그게 사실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공속 빠른 거. 대위 컨트롤 좀 해주고. 아, 이게 상성 때가 좀 이제 영웅 상성 때가 저기가 잘 잡는구나. 근데 내가 위험하네. 팔고 돼지 하나 더. 아무래도 밀리다 보니까 이때가 조금 위험해 보여요. 피닉스 하나 더 돼지. 플래시 골렘. 비무장. 근데 이때는 제가 잘 잡습니다. 비무장은. 저 형이 비무장을 못 잡거든요. 원래 상성상 비무장이 약해가지고 제가 비무장을 좀 빨리 잡아주죠. 문은 충분히 지금 열릴 각이에요. 이 정도 속도면은 66라운드에 4분, 5분 정도 남았잖아요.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여유가 있어요. 팔고 여기서 좀 고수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컨트롤 해가지고 이제 딜 로스 나는 거를 좀 줄이거든요. 요렇게 막 컨트롤 해가지고 피 좀 많은 애들을 먼저 치는 거예요. 딜 로스 나는 게 줄인다는 게 요런 식으로. 그런 걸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선택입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무슨 이번에 뭐 제한 시간 5분 안에 문을 열고 황금띠를 간다 이럴 때 이제 고수들 하는 플레이고, 일반 플레이어들은 별로 안 해도 되죠. 그 정도까지는. 이제 만약 상성이다 그럴 때 컨트롤 좀 해주면 좋아요. 아무래도 피를 요렇게 피 많은 애만 먼저 까준다는 컨트롤, 피 많은 애만 먼저 까줘서 관리를 좀 해주는 컨트롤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어요. 후방으로 빠질 거라고. 그래서 여기만 완성을 하고 후방으로 빠질 준비를 할 겁니다. 후방으로 빠질 때 가장 중요한 게 푸티를 미리 하나만 지어놓으세요. 이거 프로스트 나중에 지을 거면 시간 오래 걸리거든요. 지금 타이밍이 돈이 좀 덜 벌리니까 지금 타이밍 해주는 게 좋고, 이거 픽시더스에 컨트롤 안 됩니다. 이 타이밍 조심해야 돼요. 저 상성인데 이거 잘못하면 이거 컨트롤 안 되니까 흘리기 딱 좋거든요. 지금 타이밍.
좀 신경 써주고, 여기서 푸티 하나 잘 넘어갔네요. 데미 건물 아머 810원짜리 하나 더. 푸티 마무리 해줄게요. 요즘 푸티 배치하는 방법이 바뀌어가지고 요렇게 넣어줍니다. 양쪽으로 슬로우 걸려서 여기 완전히 슬로우 완전히 걸려버리게, 완전히 다 걸려버리게 하는 느낌으로 좀 바꿨죠, 제가. 여기다 810원짜리 하나 더 들어가고 여기도 넣습니다. 여기 자리. 여기 자리 근데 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보다는. 하나 더 들어가고 이쪽 라인에 근데 무조건 푸티 하나 있어야 되거든. 슬로우 여기서 하나 걸리게끔. 여기서 갈 때, 아니면 여기서 갈 때, 여기 하나 넣어야겠다. 이쪽으로 지나갈 때 하나 걸리게끔 해줘야 돼. 해주고 컨트롤 해줘서 앞에서 다 잡아주고, 최대한 앞에서 잡는 게 맞죠? 왜냐면 앞에 잡아줘야 뒤에 타워 좀 늦게 들어가요. 아직은 문 연 게 아니기 때문에. 문 연긴 열었어요. 시간 보면 문 무조건 열 것 같긴 하고, 이제 뒤로 빠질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잘 달렸으니까 뒤로 빠질 준비할게요. 뒤로 빠져서 가는데 여기다가 하나 넣고 체크메이트. 이거를 잡으면 이제 이 시간 안에 이걸 잡으면 되는 건데, 문 여는 게 가끔 못할 때가 있죠. 일단 여기다가 810원짜리 좀 지어주면서 가고, 뒤로 빠지는 거는 어차피 히든은 세이브가 안 돼요. 뒤로 빠져가지고 다른 분들이 클리어할 수 있게끔 문 열어주고 뒤로 빠지는 역할을 많이 하죠. 히든 나온 김에 그냥 재미로 즐기는 거고, 일단은 팔고 810원짜리 하나 더 들어가고요. 뭐 죽일 생각이면, 사람들 죽일 생각이면 앞에다 그냥 계속 지으면 되긴 합니다. 지금 이 타워를 뒤에다가 짓고 있는데도 엄청 빨리 잡는 모습이에요. 여기도 살짝 뒤로 빨리 빠져주시네요. 그래도 저 형이 안 빠져주고 앞에서 잡을 수도 있는데 일부러 뒤로 빨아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착한 형이네. 푸티 하나 더 넣고 이쪽 라인에 푸티를 확실하게 들어가야 되거든. 요렇게 들어가자. 입구에 푸티 확실하게 들어가는 거. 아머 슬레이어 하나, 방어력 감소 들어가고요. 지금부터 시간 제한이 없어서 천천히 잡아도 됩니다. 여기다가 810원짜리. 여기가 제일 중요한 위치 존이라서 여기에 요로 정도까지는 더 넣어줄게요. 빨강형은 안 되겠는데? 이거 퀴즈 없는데? 퍼클 그럼 가능한 거, 아이고 보라형도 안 되겠네? 그럼 주황형만 퍼클 가능하겠네요? 뭐든? 여기 하나 완성 안 됐다 형.
810원짜리 하나 더. 미디움. 다음에 상성입니다. 헤비 아머. 참고로 히든이 있잖아요. 히든이 이 변신이 안 돼요. 히든은 변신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배치를 진짜 이쁘게 해놓은 게 아니면은 이 타이밍에 상성 타이밍에 골로 가버리는 경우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때 컨트롤 되게 잘해주면서 골로 안 가게끔, 안 죽게끔 해주는 것도 또 재미 중 하나라서 저는 웬만하면 안 죽도록 할게요. 클리어는 꼭 합시다. 풀피 클리어. 제가 노리는 거 풀피 클리어예요. 풀피 클리어. 히든 잡았으면 풀피 클리어 해야지. 피 많은 얘 먼저 점사해주고요. 뒤에다가 타워 하나 더 넣습니다. 피 하나 더, 혹시 모르니까 하나 넣어주고. 일단은 피는 많이 까두긴 했거든요. 애들 다 까둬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오케이. 789. <laughs> 약간 재미의 그 느낌이 다르죠. 사람마다 다르니까. 오케이, 잡았고 810원짜리 하나 더 들어가고. 오케이. 건물 한 번 더 잘 잡았습니다. 아, 저 형 흘렸다고? 아니, 여태까지 잘 막다가? 아이고, 퍼클 할 사람이 없는데 이러면? <laughs> 아니, 퍼클 할 사람이 없는데? 이거 안 되는데? 애초에 퍼클 하라고 지금 뒤로 다 빠진 건데 이거. 오케이. <laughs> 확인. 거짓말을 친 아마 돼 있다니고. 영상성입니다. 이거 당연히 힘들죠. 스킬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원래 변신에 스킬 써야지 잘 잡는데 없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요. 당연히. 피 많은 얘 먼저 쳐주면 좋다 그랬어요. 아우, 이거 근데 너무 많다. 한 마리 이제 잡아버려야겠다. 타워 지으라고. 810원짜리. 타워 좀 늘려줄게요. 네, 상성이라 데미지가 진짜 조금 들어가요. 아, 이거 힘든데? 많이 힘든데 딱 봐도 지금. 이번에 너무 많은데요? 일단은 봤는데 감당이 될지 모르겠다. 많이 좀 줄여주긴 할 텐데 여기 내려올 때 그래도 너무 많단 말이죠. 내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일단 푸티 들어가고 컨트롤 해주세요. 푸티 컨트롤 골고루 묻을 수 있게. 얘를 어떻게 잡아라. 쟤는 좀 어떻게 되겠지 뭐. 얘가 피가 너무 많았으니까 얘 컨트롤해서 좀 쳐주고. 얼추 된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 슬로우 확실히 잘 걸릴 테니까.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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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 잡으면은 됐고. 죽음의 신 토나토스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아이고, 또 흘릴 수밖에 없었나 보네. 워든 마이에브 섀도우송. 토티가 이거 완성이 안 돼서 그런가? 왜 이렇게 좀 흘렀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저도 다 잡았고 이게 마지막 미스틱 모스까지 잡으면은 이제 끝이 나죠. 일단은 오랜만에 히든이었네요. 아, 히든 나오면 항상 재밌어요. 히든은 약간 내가 주도할 수 있으니까 재밌죠. 오케이, 좋아요. 승리!